안녕하세요, 스캇덕후 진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발매한 트래비스 스캇의 레이블인 캑터스 잭의 두 번째 컴필레이션 앨범인 잭보이스2의 머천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앨범이 발매되기 전에 5월 1일, 미국 시각으로는 4월 30일이죠. 그때 잭보이스2 앨범은 발매하진 않았지만 그에 관한 머천은 먼저 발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몇 가지 마음에 드는 것들을 구매를 했었죠. 한국 시각으로는 5월 1일에 구매를 했고 3개월이 지난 8월 8일에 드디어 그 머천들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머천들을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7월 초에 추가 머천까지 발매되었었습니다. 근데 그 제품은 아직 발송이 되지 않아서 나중에 또 받게 되면 따로 리뷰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가시죠. 첫 번째로는 바로 vinyl입니다. 잭보이스2 vinyl입니다. 드디어 이게 왔어요. 일단은 이 vinyl은 표지가 되게 다양했었는데 저는 이 표지가 가장 마음에 들었고 가장 먼저 공개된 표지이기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이 표지로 앨범 커버가 될 줄 알았는데 스트리밍 플랫폼에 공개된 앨범 커버 이미지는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담 넘는 도둑 느낌인데 그걸로도 이 vinyl 커버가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지 않아서 그건 좀 아쉽네요. 앞면에 덩치가 있어 보이는데 이게 돈 톨리버인지 트래비스 스캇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뭔가 트래비스 스캇의 그 덩치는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에는 뭐 돈 톨리버나 다른 cactus jack 멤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빨간색 대형 리퍼를 뒷짐지고 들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딘가를 침입하겠다 이런 갱 문화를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뒷면에는 로만 숫자로 2, 2를 표현하는 로고가 있고 여기에는 다양한 프로모션 이미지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곡수라던가 곡의 정보는 따로 적혀져 있지 않네요. 저는 이제 LP는 따로 열어보지 않는 이 상태로 보관하는 거를 선호하고요. 제가 아직 턴테이블이 없기 때문에 노래를 들어볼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뜯지 않고 보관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먼 미래에 제가 이제 뭐 집이 생기든 턴테이블이 생기든 그때 한번 뜯어서 들어보고 뜯은 상태로 보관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번 잭보이스2 발매되기 전에 사전 머천 발매가 되게 특이했던 게 요즘 분들도 아실지는 모르겠어요. 저 어릴 때는 DVD, 블루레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DVD를 이런 식으로 판매를 했었습니다. 저는 이제 해리포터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해리포터 영화들을 그 예전에는 비디오로 구매를 했었다가 그 다음 세대인 DVD, 그 다음에 이제 뭐 블루레이, 4K 뭐 이런 식으로 되겠는데 제가 DVD에 대한 추억이 있어서 잭보이스2 앨범을 이 DVD 형식으로 제작을 했더라고요. vinyl에서 봤던 커버 뒤에 잭보이스2에 대한 이미지들이 인쇄되어 있어서 마치 영화 같은 느낌을 내주고 있습니다. 뜯어볼지 말지를 고민을 하는데 Film by Harmony Korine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면 뭐 영상도 포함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뜯을지 말지 좀 고민해보고 뜯어서 본다면은 한번 어떤 컨텐츠가 담아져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똑같은 컨텐츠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잭보이스2 앨범의 또 새로운 커버, cactus jack 멤버들이 뒷모습에 뭔가 좀 마치 갱 느낌을 내면서 모카 컬러와 함께 잭보이스2 이런 느낌을 잘 보여주는 것 같고, 마찬가지로 뒤에 진짜 영화 DVD를 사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영화 속의 장면들이라던가 주인공들 이렇게 이미지 편집해가지고 이렇게 발매를 하는데 그 느낌을 내보려고 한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머천 의류입니다. 여러 가지 티셔츠라던가 롱 슬리브라던가 모자 등 다양한 머천들이 많았는데 저는 거기서 그냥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티셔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요거를 볼게요. 이게 상술이인 게 앨범이랑 그 머천 티셔츠랑 같이 팔아요. 그래서 티셔츠를 사고 싶으면 앨범도 같이 사야 된다는 그런 좀 트래비스 스캇의 상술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거기에 익숙하기 때문에 뭐 그냥 샀어요. 패키지도 뭐 나름 재밌어. 레이싱카를 타고 빨리 달려갈 것 같은 그 버클, 안전벨트 같은 느낌이어서 뒷면에 보면 잭보이스2 팩 C2, 저는 라지 티셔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인쇄되어 있는 그런 패키지고요. 약간 녹슨 듯한 느낌의 그런 AI 이미지인가? 자동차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비닐로 따로 포장되어 있지 않고 티셔츠가 바로 나오네요. 이렇게 안에 잭보이스2 새로운 또 표지죠. 잭보이스2 로고가 있는 표지에 CD. 이렇게 앞면 흰색 티셔츠고요. 앞면에 잭보이스2라고 쓰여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상형 문자. 유토피아 때부터 트래비스 스캇이 상형 문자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상형 문자의 스타일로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목에 사이즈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뒷면 강하다. 십자가 느낌이죠. 가운데 해골이랑 날개, 그리고 이제 위에 cactus jack 점 3개를 이런 식으로 하나로 합쳐서 특이한 느낌의 그런 십자가 스캇다운 그런 그래픽들로 인쇄되어 있고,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은 나염으로 인쇄되어 있습니다. 발포 나염은 아니고요. 한번 착용샷 보여드릴게요. 다음 패키지 2라고 써져 있죠. 그 검은색 상자로 되어 있고 되게 거친 그런 재질감이 느껴지는 프린팅으로 된 박스입니다. 뒤에 보면은 잭보이스2 패키지 B1입니다. 티셔츠고요. 또 사이즈는 라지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거친 느낌이 흙바닥에 타이어 자국 난 것 같아요. 아까 전 패키지도 약간 자동차 느낌이었다면은 이것도 자동차 느낌을 좀 내보려고 했던 것 같고, 아시죠? 트래비스 스캇이 참여진들한테 람보르기니도 돌리기도 하고 자동차를 강조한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좀 자동차를 메인 매개체로 정해서 프로모션을 진행한 것 같습니다. 앞에 잭보이스2라는 로고가 인쇄되어 있어요. 오, 약간의 그 밤색이 섞여 있는 듯한 블랙, 완전 생블랙은 아니고 안에는 아까 그 DVD 형식의 앨범 있죠? 그 앨범의 CD 버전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앨범만 2개 샀고요. DVD로 2개 샀고요. vinyl 샀고요. 그럼 5개 샀습니다. 이러니 앨범 판매량이 잘 나올 수밖에. 제가 산 티셔츠도 보여드릴게요. 어우, 예쁘다. 레드빛이 살짝 도는 엄청 어두운 브라운 컬러의 티셔츠고 앞에는 잭보이스2 로고가 빈티지한 크롬 느낌으로 인쇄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목에 인쇄되어 있고, 아, 뒷면도 진짜 예뻐요. 잭보이스라고 위에 새겨져 있고 밑에 약간 그 로마자로 E자 이런 식으로 그래픽을 만들어서 마찬가지로 나염 인쇄되어 있습니다. 이거 진짜 멋있다. 이 제품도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잭보이스2 진짜 저는 앨범을 좋게 들었거든요. 약간 아쉬웠던 점이 뭐냐면은, 아쉬웠다? 아니다, 실망했다? 아니면 기만했다? 그런 점이 뭐냐면은 트래비스 스캇 공홈에서 디지털 앨범을 추가 발매를 했었어요. 그 디지털 앨범 세 가지가 있었는데 그 디지털 앨범에는 한 곡씩 한정 발매 음원이 들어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다운로드를 되게 늦게 받게 해줬어요. 다운 받았어요. 그래서 결국 받아서 와, 노래 좋다. Da Wizard라던가 110 South라던가 Trip Out이라던가 이 세 곡인데 이 세 곡이 다 좋거든요. 근데 이게 아쉬웠단 말이죠. 너무 늦었고 겨우 다운받아서 듣고 있는데 그 다음날인가? 갑자기 스트리밍 플랫폼에 다 등록을 한 거예요. 돈 주고 샀는데. 이거 디지털 앨범에 하나에 7달러 좀 돼요. 7.9달러인가? 비싸요. 8,000원인가 9,000원 해요. 그렇게 해서 3개 샀으니까 한 3만원 정도 하겠죠? 그렇게 사서 이거 산 사람만 들을 수 있구나. 바로 다음날에 스트리밍 플랫폼에 등록을 해서 좀 그게 아쉬웠습니다. 그 외에 이런 오늘 머천 받아봤던 것들은 디자인이라던가 퀄리티는 이제 많이 익숙한 퀄리티고 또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요. 딱 스캇답고 잭보이스2의 그런 아이덴티티를 잘 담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추후에 주문했던 트래비스 스캇과 폭스 콜라보에서 나왔던 잭보이스2 롱 슬리브 저지 있죠. 그것도 오면은 따로 리뷰를 할 예정이고요. 이제 남은 머천이 바르셀로나와 트래비스 스캇이 협업해서 나왔던 머천들, 그거 아직도 안 왔습니다. 너무 오래 걸린다. 빨리 8월 중에는 아마 발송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것도 받게 되면 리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클리와 협업한 것도 아직 남았어요. 그렇게 아직 올 것들도 많이 남았으니까 또 그런 머천들 궁금해하신 분들께 이런 정보를 전달 드리는 건 계속 할게요. 이렇게 잭보이스2 머천이 도착해서 리뷰를 해봤는데 이 머천들을 궁금해하셨던 분들께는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스캇덕후 진이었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